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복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입니다. 본문 고린도전서 3장 8절의 말씀입니다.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아멘. 바울은 우리가 받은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요, 그것들은 모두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쓰여야 하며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뜻이 있고 원하는 것이 있을 것인데 어떻게 감당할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째, 각자 주신 은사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6절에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라고 말씀합니다. 다 각자의 은사대로 쓰임받았고 그 은사가 활용될 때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은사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특별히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쓰임받게 하기 위한 자질을 선물하시는 것입니다. 이 은사를 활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어떤 모양이든지 쓰임받을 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교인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필요에 의해서 은사를 주십니다. 은사가 어떤 것이든지 작은 일이라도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이 다 귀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동역자로 삼으시기 위해 합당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내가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기쁨으로 일할 때 하나님의 진실한 동역자라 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뜻 앞에 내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3절에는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씨 뿌리는 자도 있고 물을 주는 자, 거두는 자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열매 맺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한다고 해서 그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나의 수고는 적지만 열매는 크고 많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를 통해 기쁨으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로 자기의 상급을 받아 누리는 약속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은사를 허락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받은 각각의 은사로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